개발 환경이 구축이 완료가 되었으면 스프링 Hello World를 여러 번에 걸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pring Quick Start Guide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 열고 스프링 공식 사이트로 접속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pring 닷 아이오 사이트에 접속해 주면 되는데요. 바로 Quick Start 메뉴로 접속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pring 닷 아이오의 Quick Start 경로로 들어가 보면 Spring Quick Start Guide 메뉴가 뜹니다. 그러면 얘는 어디에 있냐면 스프링 메뉴에 Run 메뉴에 보면 Quick Start 메뉴를 통해서 우리가 들어올 수 있는데요. 저는 좀 전에 바로 직접 경로를 치고 들어왔고요. 그러면 Spring Quick Start Guide는 여러분들이 영문으로 되어 있지만 요즘은 검색 엔진이 번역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번역 기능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번역을 보시면서 공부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해서 개발 환경이 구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러분들은 IntelliJ라든가 Spring Tool Suite라든가 또는 Eclipse 등등등의 개발 도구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제 강의를 따라 하시는 분들은 Visual Studio Code를 기반으로 강의가 프로젝트 완료할 때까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Spring Quick Start를 한번 Spring Quick Start Guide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라고 지정이 되냐면 start 닷 spring 닷 아이오 사이트로 들어가라고 하네요. 그러면 start에 start 닷 spring 닷 아이오 사이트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그러면 spring 닷 아이오 사이트의 스타트 메뉴를 통해서 스프링 프로젝트를 바로 웹 버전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프로젝트는 Maven으로 만들겠다. 역시 제 강의에서는 제가 개발 관련해서 편식이 심하기 때문에 하나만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Maven 프로젝트 선택하고 언어는 자바 선택하고요. 스프링 부트 버전은 기본으로 세팅된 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메타데이터는 저는 그룹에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도메인을 사용해 주는데요. 또는 회사 도메인, 그리고 artifact에다가는 프로젝트 이름을 주로 입력합니다.
마찬가지로 name에도 그리고 설명과 패키지 이름을 지정해 주면 되는데요. 일단은 Spring Quick Start Guide에서는 일단은 데모로 진행을 하네요. 그러면 현재 데모는 말 그대로 데모 이름 기본값 그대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ckaging은 jar냐 war 파일이냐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제가 발음은 jar war로 발음할게요. Packaging은 jar 파일로 선택해 주고요. 자바는 십일 버전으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기본 스프링 부트는 기본 엔진, 웹 개발의 기본 엔진이고요. 그 웹 개발의 기본 엔진에 추가적으로 Add Dependency 버튼 눌러서 추가적인 패키지들, 추가적인 기능들을 설치해 줘야 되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웹 패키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spring 닷 웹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또 하나 추가. 잠시만요. 가이드에서는 뭐를 추가라고 나왔냐면 아, 웹만 추가하면 되겠네요. 나머지는 다른 강의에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웹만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엔터, Generate 버튼 눌러서 다운로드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프링 부트 프로젝트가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다운로드 폴더에 Show in Folder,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압축 풀기, 압축 풀기, 데모 폴더, 여기에 소스 폴더가 들어있는데요. 여기 데모 폴더가 뭐다? 여기가 스프링 부트의 프로젝트 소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주소란을 찍고 cmd 엔터 쳐서 명령 프롬프트로 열고요. 다시 Visual Studio Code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현재 폴더를 코드 한 칸 띄고 점 code period 입력해서 현재 폴더를 Visual Studio Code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여기는 Yes 버튼 눌러주고 start 닷 spring 닷 io 사이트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은 소스를 Visual Studio Code로 열었습니다.
소스에 main에 자바의 demo application 자바 파일에 main method가 위치하고요. 그리고 관련된 패키지들이 설치가 완료가 되면 현재 프로젝트는 뭐다? 스프링 부트의 가장 기본적인 최소한의 패키지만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 소스입니다. 그러면 프로젝트를 Visual Studio로 열었고요. 그러면 자동으로 스프링 부트 대시보드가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데모 프로젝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스타트 해도 되고 아니면 Run 메뉴에 가서 에프 오 번 또는 컨트롤 에프 오 번 눌러서 실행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에프 오 번 눌러서 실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프로젝트가 실행이 되고요. 에프 십일 번 컨트롤 B 보면 여기에 보면 팔공팔공 포트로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Alt Tab 이번에는 어느 경로로 가서 스타트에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localhost의 콜론 팔공팔공을 팔공팔공 포트로 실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단은 사공사 not found이지만 기본 페이지, 기본 스프링 부트 프로젝트가 실행이 된 것을 확인하고요. 그러면 다시 코드 추가라고 하는데요. 어디에다가? 데모 애플리케이션에다가 직접 추가라고 하네요. main method 위치에다가. 나중에는 이거를 밖으로 빼는데요. 일단은 데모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코드로 돌아가서 컨트롤 C, Y, 엔터. 프로젝트 종료하고요. 현재 데모 애플리케이션을 뭐로 보자? REST controller annotation을 추가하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at 붙이고 REST controller 자동으로 떠요. 탭 누르면 namespace 패키지 import 되고요.
그리고 REST 컨트롤러를 하나 만들어 주자라는 거죠. 액션 method를 hello란 이름의 method를 하나 만들자. 그러면 여기다가 public한 string을 반환시켜주는 hello 이름의 method를 만들자. 제가 얘를 발음할 때 액션 method라고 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get mapping 이름의 특성 annotation을 주자. 그러면 다시 at get mapping 탭 눌러서 새로운 annotation 하나 추가하고요. 여기다가 슬래시 hello라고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의미상으로 슬래시 hello 땅 쳤을 때 여기 method까지 들어오고요. 그리고 return 키워드를 사용해서 화면에다가 hello를 출력을 시켜 주자라는 거죠. 이렇게요. 저장하고 현재 데모 애플리케이션에다가 REST 컨트롤러 추가, get mapping 추가, method에 hello 반환시켜주는 method 완성. 저장하고 다시 컨트롤 에프 오 번 눌러서 프로젝트 실행, 다시 Alt Tab, Alt Tab, 위쪽 화살표, 슬래시 hello 경로 땅 치면 화면에 hello가 출력이 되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엔터. 그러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hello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된다라는 거죠. 어디까지 온 거예요? 여기까지 온 거라는 거죠. 얘가 실행이 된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컨트롤 C, Y, 엔터. 컨트롤 backtick. 그러면 여기 부분의 코드가 Alt Tab Spring Quick Start에 보면 조금 더 복잡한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Request parameter라는 것도 있고요. 디폴트로 world 있고요. 그러면 이만큼을 복사해서요. 여기 코드를 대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Request param 빨간색 밑줄 컨트롤 점 import 자동으로 되고요. 그리고 저장. 그리고 다시 실행. 다시 컨트롤 에프 오 번 눌러서 실행.
Alt Tab, Alt Tab, 위쪽 화살표 엔터 치면 일단 hello의 world가 파라미터가 처리가 돼서 world 부분이 파라미터 처리가 되었네요. 코드에서 어디 부분? Name 부분. 여기 부분이 name 매개 변수로 처리가 되고 name 매개 변수는 default value로 world가 기본값이네요. 아, 이렇게도 되는구나. 여기 탭. 그리고 마지막으로 hello 대신에 request param으로 world를 매개 변수화 시켰고요. 그리고 실행하고 물음표 name equal 뭐 이렇게 호출하게 해보라네요. 그러면 다시 현재 서비스가 가동 중인 상태에서 위쪽 화살표 물음표 name equal JavaCampus 이름으로 입력하고 다시 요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파라미터 query string으로 전달된 JavaCampus라는 이름의 문자열이 name 이름의 파라미터로 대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거구나. 그리고 언제든지 위쪽 화살표 주소란에다 직접 입력해도 되고요. Visual Academy 엔터 치면 여기 부분이 파라미터화돼서 변경, 넘겨오는 query string에 따라서 변경이 되는 형태대로 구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게 되면 Spring Quick Start Guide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개발 환경 구축이 저는 Visual Studio Code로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Hello World를 한번 찍어 봤고요. 그 내용을 start dot spring dot io 사이트에서 압축 파일로 다운로드 받고요. 즉 프로젝트 소스를 압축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 풀고 Visual Studio Code로 열고 기본 실행해보고 main method 있는 부분을 코드를 변경해 봤고요. Hello를 한번 찍어봤고 그리고 query string도 한번 찍어보는 것까지 한번 데모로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pring Quick Start Guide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